자, 일본의 <clears throat> 끝 최서단을 둘러봤습니다. 어제보다는 편안하게 온 것 같습니다. 비가 오지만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일본의 최서단 온 것 같습니다. 어제는 도로가 연결된 최서단은 정말 고난의 길이었습니다. 지금 나가사키 내려가다가 하마스시 맞는 것 같은데 하마스시 보여서 점심으로 스시 먹고 나가사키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우동을 먹으려 했는데 요번에 와갖고 스시를 안 먹어서 일단 스시 먹고 싶어서 하마스시 보여서 급하게 세워서 밥 먹으러 들어갑니다. 자, 혼자서 배불리 먹어도 2354엔 요거밖에 안 나옵니다. 일본이 스시는 확실히 싸기는 쌉니다. 어쨌든 급하게 점심 먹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비 오는 바람에 우비 입고 참 꼬라지 마라 아닙니다. 가랭 사이는 젖어갖고 오줌 싼 것처럼 돌아다니고 있고 참. 근데 이 또한 또 즐거움 아니겠습니까? 이 즐거움으로 또 사는 거지 뭐. 어쨌든 또 출발하겠습니다. 점심을 먹고 출발을 했습니다. 요번 코스에는 스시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갑자기 스시가 딱 땡기네요. 근데 딱 마침 또 하마스시가 딱 보이길래 잽싸게 세워서 들어가서 하마스시 한 그릇 호로로, 한 그릇이 아니구나, 여러 접시 먹고 갑니다. 뭔 소리지 이거? 이 설마 오토바이 소리야?
졸라 독특한데 소리? 따발총 소리 나는데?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한번 봐야 되겠네. 뭐야 이거? 소령수 독특하네? 사세보 저거 거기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는데, 사세보 하우스텐 뭐 보이? 하우스텐 보이? 거기구나. 사요나라. 안 갈 거야. 나 스타일 아니야 저기는. 아, 겉에서 봤다. 아, 봤으면 된 거지. 그럼 된 거요. 자, 이번 목적지는 나가사키 내려가는 길에 있는 지와타 역이라는 곳입니다. 지와타 스테이션. 여기 정말 이쁩니다. 여기 한번 둘러보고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
そんななんですけどね。滑舌は悪いんですけど、もうそうですね、25年は過ぎました。
야, 이래 바다가 보이는 열차 시간이 딱 맞아졌으면 좋았을 낀데. 자, 앞에 무료 주차도 가능하니까 이쪽 나가사키 쪽 내려가는 길에 한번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목적지까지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뭐라 해야 되지? 그 제방 같은 곳에 이렇게 이 가로지르는 도로에 전망소가 하나 있더라고. 온젠 다라시아 전망대인가? 아무쪼록 예, 그런 전망대가 있습니다. 그 전망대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죠? 길이.
자, 여기가 전망소입니다. 전망소. 여기로 들어가면 되네. 자, 여기는 운젠 다와시라 전망대라는 곳에 왔습니다. 저 운젠 쪽과 이 어디라 해야 되나? 하여튼 저쪽 이 제방을 요렇게 쌓아서 이제 가로지르는 도로를 만들었습니다. 그 가운데에 있는 전망소입니다. 요가 또 view가 좋대서 와봤는데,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또는 드라이브 하시는 분들 오시면 참 좋은 장소가 아닌가 싶습니다. 야, 저 운젠 저 산, 멋지네. 야, 와, 이 경상도말로 딱 이 한마디로 표현하면 됩니다. 이야, 죽이네. 와, 아따.